안녕하세요. 목소리가 프랑스 요리에 어울리는 남자 국밥대장입니다. 오늘은 낙원상가 옆에 있는 낙원동 돼지국밥 골목에 왔는데요. 여기가 국밥골목 초입인데 제가 리뷰했었던 이천 원 국밥을 파는 소문난 집이 있고요. 국밥골목은 국밥에 진심인 저한테는 단연 최고의 골목길입니다. 걷다 보면 저희 채널에서 조회수가 많이 나온 강원도 집도 보이고요. 토요일 점심시간이었는데 아주 분주하게 준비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제가 방문할 국밥집은 바로 합천 돼지국밥집인데요. 서울에서 돼지국밥 맛집으로 가성비부터 맛까지 인정을 받는 곳입니다. 낙원동 돼지국밥 골목에 있는 합천 돼지국밥집 리뷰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입식 테이블로 되어 있고 오픈 주방 형태입니다. 국밥 가격이 오천 원대로 형성되어 있고 소주도 삼천 원입니다. 저는 돼지국밥을 시켰고요. 오천 원 국밥에 간이랑 편육을 내어주시다니 너무 좋다. 김치와 깍두기도 덜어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이어서 좋았습니다. 돼지국밥 등장. 물에 떠있는 오리들 마냥 고기들이 잔뜩 떠있습니다. 행복하다. 부추는 잘게 썰어져 있는데 이것 또한 좋은 것 같더라고요. 밥은 토렴을 해서 내어주시는데 전체적인 밸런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먼저 국물 한 입. 정말 진국입니다. 냄새 없고 담백하면서도 진합니다. 국밥의 온도는 따뜻한 정도인데 국밥을 술술 먹기에 편해서 좋습니다. 고기양은 말할 것도 없이 많았고 살코기와 비계가 섞인 고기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냄새 없고 식감이 상당히 부드러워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었고요. 일정한 모양이 아닌 막 썰어져 있어서 식감도 다양했습니다. 고기 상태도 육안으로 확인했을 때 좋아 보입니다. 이쯤에서 간도 먹어봐야겠죠? 뜨거운 간은 아니고 좀 식어서 혹시나 너무 단단하거나 그냥 부서질 줄 알았는데 뜨겁지만 않았고 식감과 맛은 괜찮았습니다. 비계가 섞인 고기도 꽤 들어있는데 비계 좋아하시는 분들은 대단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느끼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맛있었고요. 먹어도 먹어도 고기가 진짜 계속 나옵니다. 오천 원 국밥치고는 너무 혜자스럽다. 편육 찰랑찰랑 거리는 거 보세요. 제가 먹어본 편육이랑 맛과 향은 달랐지만 맛있었습니다. 초심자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식당에 들어왔을 때 손님이 한 테이블 있었는데 먹는 동안 만석이 되었습니다. 대충 어떤 곳인지 감이 오시죠? 오늘 이 돼지국밥은 숨도 안 쉬고 흡입했습니다. 조금 과장 보태서 라면 한 봉지 먹는 컷을 끄는 것 같습니다. 다 먹고 나서 속이 부담도 없고 편하더라고요. 아주 잘 먹었습니다. 합천 돼지국밥집 돼지국밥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은 오천 원에 이 정도 돼지국밥을 서울에서 맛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았고 고기의 상태와 양이 혜자스럽고 국물도 좋았습니다. 집 앞에 있다면 배고플 때 고민 없이 갈 것 같은 국밥집이었습니다. 산악인들이 히말라야를 정복하듯이 국밥인으로서 낙원동 돼지국밥 골목을 정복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